그래서 커리를 타시면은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단권화 다회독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준비한 파이널 커리어와 관련된 얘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 파이널 커리 역시 단권화 다회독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커리를 타시면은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할 수 있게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은요, 교재는 제 파이널 강의는 참고로 이렇게 파이널 1인 ALL문풀, 파이널 2인 ALL개념, 파이널 3인 얍SAB, 그리고 이제 동형 모의고사 이렇게 있는데, 뭐 동형 모의고사에 뭐 특별할 게 있나요? 그냥 모의고사다 그거죠. 그거 말고 이제 좀 특색 있는 강의라고 볼 수 있는 파이널 1, 파이널 2, 요 파이널 3, 요 세 가지 모두 동일한 교재인 요플이라는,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요약노트 플러스 기출문제는 이 요플이라는 단권 한 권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요 파이널 1, 2, 3 강의라는 거 들어오시면요, 아무리 못해도 3회독이고요. 여러분들이 하시기에 따라서 9회독까지, 여러분들이 예복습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9회독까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교재 및 강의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타시면은 단권을 가지고 다회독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강의에 쓰이는 이 요플이라는 교재에 대해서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강의랑 연관되는 거니까요. 여러분 짬짜면 아시죠? 짬짜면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짬뽕도 먹고 싶고 짜장면도 먹고 싶은 사람을 하기 위해서 여기 그릇을 절반으로 나눠서 여기엔 짬뽕을, 여기엔 짜장면을 넣어가지고 둘 다 먹고 싶을 때 둘 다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것이죠. 우리 수험에서는 짬짜가 뭐예요? 우리 수험에서는 그게 뭐냐면요, 개념과 문제예요. 개념과 문제, 개념과 문제. 개념, 요약서죠? 문제, 문제집이죠. OX 문제집일 수도 있고 사지선다형 문제집일 수도 있지만 아무튼 문제집이에요. 개념, 요약서를 볼 때는 문풀이 아쉽고요. 문풀 공부를 할 때는 요약서가 아쉬워요. 이게 짬뽕이라면 이게 짜장면이에요. 그래서 그거 두 개를 1대 1로 짬짜면처럼 만들어 놓은 게 요플이라는 교재입니다. 요플이라는 교재는요, 이렇게 왼쪽에 개념을 실어놨고요. 오른쪽에는 문제를 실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요, 이 문제는 4600개의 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OX도 있고 사지선다형도 있지만 여하튼간에 걔네를 사보면은 4600개 정도의 지문입니다. 문제수로 치면은 1150문제, 4로 나눠보면 되겠죠. 4로 나눠보면은 문제수로 치면은 1150문제 정도에 해당하는 분량입니다. 다만 이거는 분량적으로 1150문제라는 것이지, 제가 중복을 지우고 지문 단위로 선별해서 가져왔기 때문에 중복이 굉장히 많은 시중의 기출문제집 기준으로는요, 2500제 기출문제집보다도 많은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서 말한 것처럼 전혀 빠지지 않는 단권화 교재입니다. 예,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빠지지 않는 그런 교재라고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꽤 적지 않은 내용입니다. 1150제 문제집 정도의 분량이지만 그 배경에는 2500개 정도의 기출문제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문제들로 우측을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요 문제들을 제대로 도식화해서 요약해 놓은 요 개념을 좌측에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를 공부하시면은 2500제의 기출문제를 풀 수 있는 요약서를 공부하시는 것이고요. 여기를 공부하시면은 말 그대로 2500제 문제를 풀 수 있는 1150문제짜리 기출문제집을 풀 수 있는 그런 구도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문제 부분과 개념 부분은 완벽하게 1대1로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 개념에 뭐라고 나오다가 03 이렇게 딱지가 나오면요, 03번 문제에 요 개념에 해당하는 문제가 여기 03번에 있습니다. 반대로 문제를 풀다가 요 03번에 대한 해설 내지 자세한 개념이 보고 싶으시면요, 좌쪽으로 가시면은 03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어서 그거에 해당하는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개념 공부와 문제 공부를 이렇게 한 유기적으로 할 수 있게 구성해 놓은 그런 교재가 요플이고요. 이 요플로 파이널 커리를 전부 진행한다는 내용입니다. 일단은요, 제 첫 번째 파이널 커리인 ALL문풀 강의는요, 이름 그대로 요플의 개념과 문제죠. 요 문제 부분을 모두 풀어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합격이 보장되는 범위를 공부하는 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공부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첫 번째 회독은요, 이 강의는요 여러분 제법 빠릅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습을 하셔야 됩니다. 요 강의 OT에서도 개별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요 강의 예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습을 하면서 해당 강의 진도의 부분을 문제를 먼저 풀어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1회독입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면서 잘 모르겠는 부분을 체크해 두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2회독 수업을 할 때 제가 그 문제를 하나도 안 빼놓고 전부 다 풀어드립니다. 전부 다 풀어드려요. 전부 다 읽어드리고 전부 다 풀어드려요. 그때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수업을 들으면서 이해도를 하시고 여기서 체크했던 문제를 한 번 더 확인하시면서 지식을 얻게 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3회독 복습을 하셔야 되겠죠? 복습을 할 때는 1회독 내지 2회독 때 체크했던 문제 위주로 문제를 복습을 하시고요. 체크했던 문제 위주로 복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모두를 통틀어 가지고 요 개념으로 복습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요, 오늘 풀었던 문제들이 그것들을 키워드 위주로 도식화시켜서 도표로 만들면 그게 이 개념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내가 예습, 수업, 복습을 철저히 했다면 이 개념 부분을 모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굉장히 빨리 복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시험 전날에 여기만 툭툭툭툭 보면요, 그러면은 금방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플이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갈수록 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마지막으로 갈수록 날카롭게 빨리 읽을 수 있다는 것이 곳곳에서 증명이 되는 사람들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되시겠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요, 여러분들이 3회독을 ALL문풀 강의에서 할 수 있고요. 아무리 못해도 수업은 들을 거 아니에요. <laughs> 아무리 못해도 1회독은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권장하기는 예 복습까지 다 하셔서 예습, 수업, 복습까지 다 하셔서 3회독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안전하게 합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강의는 뭐냐면요, 파이널 2 강의. 그건 all 개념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 이번에 요 개념 부분, 요 개념 부분을 모두 하는 강의입니다. 따라서 동일하게요, 요 개념 부분을 예습을 하시고요. 그게 1회독이 되시겠죠. 그리고 개념 부분을 예습하시면서 똑같이 잘 모르는 부분을 체크해놨다가 저랑 수업을 하시면서, 제가 수업 때도 전부 다 해드립니다. 수업을 들으시면서 2회독을 하시고 동시에 체크해놓은 부분을 더 잘 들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3회독은 어떻게 하겠어요? 3회독은 이번에는 순서를 바꿔서 문풀로 3회독을 하는 거예요. 예, 이 개념을 다 알았다면 이 문제를 못 풀 수가 없어요. 왜? 이 개념에 해당하는 것들이 바로 이 문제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 강의를 따라오시면은 역시 3회독을 하실 거고요. 아무리 못해도 수업은 들으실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최소 1회독은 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강의는 뭐냐면요, 여러분들한테 굉장한 사랑을 받았던 모닝행정법 내지 얍삽이라는 이름의 요 강의입니다. 요 얍삽이라는 강의를 설명드리기 위해서는요, 요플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요 OX 플러스 사실을 4600개 지문을 가져왔다고 그랬잖아요. 정말 안 빠지게 2500개의 기출 문제를 배경으로 해서 가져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양이 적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다 소화하면 좋겠지만은 다 소화하기 어려운 분들도 분명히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중요도 순으로 등급을 매겨놨어요. 제일 중요 등급이 S급, 이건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고요. 제일 안 중요한 등급이 G, 지엽 등급이에요. 이것은 솔직히 몰라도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S급, A급, B급, C급, B, 인소, 무, 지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무려 9개의 등급을 해놨습니다. 요게 제일 중요하고 요게 제일 덜 중요하고요. 저는 아무리 못해도 요 S, A, B, C 정도는 해야 된다고 말하고, 실제로 S, A, B, C 정도 하면은 거의 합격이 나옵니다. 연태까지 몇 년 동안 이걸 해가지고 합격이 못 나온 적이 없어요. 예, 근데 요 양이 요 전체 양의 뭐 한 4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30, 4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적은 양입니다. 요 정도로 하면은 좀 뭐랄까, 말 그대로 이제 얍삽하게 합격할 수 있는, 얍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제가 여러분한테 어떤 그 서비스로 제공해드리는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것을 강의한 게 바로 이 얍삽 강의입니다. 여기와 달리 모든 걸 다 하지 않습니다. 이 강의는 S, A, B, C, 기인수, 무지를 전부 다 합니다. 전부 다예요. 그래서 요것을 전부 다 저는 강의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은 알아서 어디까지를 취득할지 선택하시면 되고 다 표시가 돼 있으니까. 반면에 요 강의는 S, A, B만 합니다. 물론 C도 조금 해요. C는 제가 선별해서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S, A, B를 합니다. 예, 그런 강의예요. 그게 요 파이널 3 강의 얍삽 강의입니다. 그리고 요 강의는요, 개념만 하거나 문풀만 하지 않고요, 개념 설명해드리고 해당하는 문제를 풀어드리고 이런 식으로 아예 여기 좌우를 전부 달아드립니다. 대신 S, A, B 및 C의 일부 이런 식으로 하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여러분들이 예습 그리고 수어, 복습 구조로 3회독을 하시면 베스트고요. 그렇게 안 하더라도 적어도 수업을 따라오시면은 1회독은 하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 파이널 1, 2, 3를 들으시면은 수업만 들으셔도 3회독을 하실 것이고, 하지만 수업만 들은 거는 절대 권장하는 게 아닙니다. 예습 복습을 다 하시는 게 좋고, 안 된다면은 적어도 예습이라도 복습이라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예복습을 다 하신다면은 3회독, 3회독, 3회독 해서 9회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적어도 3회독에서 9회독을 이 요플이라는 하나의 책으로, 요 하나의 책으로 문제 수업 듣고 개념 복습했다가, 개념 수업 듣고 문제 복습했다가, 개념과 문제를 모두 한 수업을 다뤘다가, 요런 식으로 진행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작년과 이제 동일하고요. 작년과 좀 다른 점은 작년에는 이 얍삽 강의를 작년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작년에 이 얍삽 강의에 대한 어떤 요청들이 많이 있었냐면 이걸 좀 먼저 개강해달라는 요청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먼저 개강해달라는 요청이 좀 많이 있었어가지고 이게 이제 활용도가 높아요, 이 강의가. 왜 그러냐면은 이 강의들은 이 강의를 모두 다루기 때문에 분명히 안전해요. 분명히 안전해. 대신 이 강의는요, 뭐가 있냐면요, 요령이에요, 요령. 그래서 요령껏 합격할 수 있는 어떤 선을 강사가 굉장히 섬세하게 제시해주는 이런 강의예요. 그래가지고 안전하게 합격할 분들이 자기가 잘 알고 있는 것을 한 번 더 보는 그런 측면도 있지만은, 내가 어떠한 이유로 그동안 공부를 소홀했는데 그래도 올해 무조건 합격해야겠다, 그렇게 했을 때 한번 걸어볼 수 있는 강의이기도 해요. 약간 요령껏 합격할 수 있는 그런 범위를 제시해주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요 수요가 굉장히 이제 시기별로 다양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올해는 요 얍삽 강의를 과거에는 ALL문풀 끝나고 ALL개념 끝나고 마지막에 이걸 열었는데, 올해는 ALL문풀 끝나고 ALL개념 하기 사이에 요 사이에 열 겁니다. 짧습니다. 한 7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요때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반 정도 바싹 해가지고 종강을 시켜드릴 겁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올해 오픈 시기가 그렇게 바꿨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요, 제가 준비한 파이널 커리에 관한 얘기도 모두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쉬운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넘어.